함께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이 지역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여러분들은 금란교회 나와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 금란의 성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은 이 지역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갈릴리 호수는 갈릴리 바다라고 불리우기도 하고 디베랴 바다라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이 호수는 남북으로 이십일 킬로미터가 되고 동과 서로는 십일 킬로미터가 되는 아주 큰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어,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디베랴 바다라 이렇게 일컬어지는데, 에, 수심은 평균적으로 이십삼 미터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 갈릴리 바다의 저 북쪽에는 헬몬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높은 산이 있는데 그 높은 산에는 일 년 내내 눈이 쌓여있고, 어, 우리 이 지역의 마운틴 레니어처럼 눈이 녹아내려서 이 갈릴리 호수로 물이 에, 어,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는 고기들이 많아서 이 갈릴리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고기를 잡으면서 그들의 생업을 이어가곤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북쪽에 있는 헬몬산의, 어, 한랭 기류하고, 어, 이 호수의, 어, 온난 기류가 합쳐지면서 갑작스런 돌풍을 일으켜서 이 갈릴리 바다는, 어, 광풍이 자주 일어나곤 해서 고기를 잡는 어부들이 이 돌풍 때문에 때로는 생명을 잃기도 하고 때로는 두려움과, 어, 불안에 떨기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이 잔잔한 호수가 돌풍이 생기면 큰, 어, 물결을 일으키고 이 광풍을 일으켜서, 어, 이 바다에 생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때로는 불안의 존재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평소에는 잔잔하다가 갈릴리 바다처럼, 어, 난류와 하류가 부딪히면 우리 인생에 큰 풍랑이 일기 시작합니다. 미움이라고 하는 것하고 사랑이라는 거 부딪히게 됩니다. 영적인 소욕과 육적인 소욕이 부딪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 우리 인생도 풍랑이 일기 시작해요. 마음에서부터 번민이 생기고 불안에 떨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안정되지 않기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에 풍랑이 몰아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이 광풍 앞에서 우리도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면서 때로는 이 광풍 앞에서 우리 인생이 쓰디쓴 큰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게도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광풍으로 몰아치기도 합니다. 어제까지는 건강했는데 오늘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해보니까 당신은 이제 말기입니다. 그 말기라고 하는 의사의 진단 한마디가 어제까지 건강하게 살았던 오늘 우리에게는 큰 광풍이 되어서 실망과 좌절과 비탄을, 그런 불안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뜻하지 않은 사고로 인해서 그 사고가 인생의 광풍, 광풍이 되어 찾아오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 속에서 살아갔는데 그 관계가 깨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좋았던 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인생의 광풍이 몰아쳐 불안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걱정스럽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광풍의 특징은 우리에게 찾아오면은 우리의 삶의 기반을 흔들어 놓습니다. 어제까지도 괜찮은데, 어제까지도 우리의 가정이 잔잔했는데 오늘 아침에 우리 가정이 폭풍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어저께까지는 부부관계가 참 좋았는데 오늘 부부관계에 폭풍이 일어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잔잔하게 해왔는데 어느 한 사람의 말 한마디로 인해서 내 신앙의 생활 근거를 폭풍 일으켜 놓기도 합니다. 목회자인 저에게도 끊임없이 풍랑이 있어 왔습니다. 아마 저, 제가 목회하는 한 앞으로도 풍랑이 쉬지 않고 몰아칠지도 몰라요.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광풍이라는 것이 없으면 좋겠는데, 근데 인생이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에게는 이 풍랑이 늘 우리에게 몰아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갑자기 몰아친 풍랑 앞에서 결코 흔들림이 없이 이 풍랑 앞에서도 더 든든한 믿음을 갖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 풍랑 앞에서 삶이 기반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려서 인생의 실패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갑자기 몰아치는 이 풍랑 앞에서 우리는 실패자의 모습이 아니라 당당하게, 굳건하게 더 풍랑을 향해서 헤치고 나가는 믿음의 사람, 우리는 어떻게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그 해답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 인생의 광풍을 없게 하라, 우리 인생의 광풍이 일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라, 그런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광풍 앞에서 우리는 이 광풍을 어떻게 헤치고 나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 해답을 제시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갈릴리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저도 수년 전에 배를 타고 예수님이 건너가셨던 그 갈릴리 바다를 배를 타고 건너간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배를 타고 건너갈 때도 밖에 나가지 못할 정도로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었는지 몰라요. 물론 제가 탔던 배는 예수님이 탔던 배보다는 더 큰 배였고 든든한 그 모터가 있는 그런 기관 배였기 때문에 이 바람에도 잘 갈 수 있었지만은 예수님이 탄 배는 기관, 이 모터가 있는 배가 아니에요. 돛을 달고 노를 저어야만 하는 그런 배였습니다. 근데 이 배가 중간쯤 가는데 오늘 본문 말씀처럼 갑자기 돌풍이 일기 시작하더니 큰 물결을 내고 이 물결로 인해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탄 배가 흔들 흔들 흔들거리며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제자들은 돛을 내리고 또 노를 저어가면서 이 바다를 건너가고자 했지만은 그들의 노력은 속수무책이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사람의 능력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헤어나갈 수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 오늘 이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 때 맞이한 그러한 광풍을 맞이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불현듯 찾아옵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까지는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광풍이 일면은 어떻게 돛을 내리고 노를 저어야 하며 어떤 물결을 타서 어떻게 가야 하는지를 알고 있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자들도 바람이 거세게 불고 물결이 휘몰아치니까 돛을 내리면서 배를 쳐, 노를 저어가면서 그들이 하던 경험, 그들이 가졌던 경험대로, 그들이 가지고 있던 방법대로 배를 저어서 이 바다를 건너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노를 젓는 방법과 기술이 다른 사람보다도 능숙했어요. 왜? 평생 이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해왔던 방법, 그들이 모든 노력을 해왔지만 그러나 오늘 성경은 그 노력과 방법과 경험은 아무 소용이 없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광풍으로 위기를 만난 인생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광풍은 갈릴리 바다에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평온했던 우리의 가정에도, 은혜스러웠던 교회 안에도, 사업이 잘 되던 우리들의 사업처에게도, 부부의 관계가 그렇게 좋았던 부부 사이에도 이 광풍은 언제든지 우리에게 몰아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광풍 앞에서 내 자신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지기도 하고, 이런 광풍 앞에서 우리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왔던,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왔던 우리의 가정이 순식간에 파탄이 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하고, 이 광풍 앞에서 가정이 흔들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나의 모습이 무너져갈 때, 그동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던 우리의 모습이 물거품처럼 되어져 갈 때, 그동안 행복했던 우리의 가정이 비탄과 한숨의 가정으로 변해갈 때, 그동안 우리가 신앙생활 해온 우리의 모습들이 처참하게 짓밟혀져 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찾아온 풍랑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한순간 한순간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이런 광풍이 자주 찾아오는 것은 아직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내 지식과 내 경험과 내 방식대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자들도요, 배를 타고 예수님이 가자 할 때 그들은 자기 경험이 있어요. 자기들이 노를 젓는 기술이 있어요. 자기들이 이 어떠한 풍랑 속에서도 배를 타고 갔던 그러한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도 예수님이 배를 타고 건너가자 할 때 쉽게 생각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제자들은 자만에 빠졌던 거예요. 이까지쯤이야. 뭐 오늘 예수님하고 가는데 뭐 이까짓 거 배를 타고 가는 거 문제 없지. 자만. 여러분, 이 자만이 우리에게 있는 한 우리에게는 이 풍파라고 하는 것이 그치질 않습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내 방법과 내 경험을 고집하는 한 우리에게는 자만이 생기고요. 이 자만으로 인해서 풍파가 그치지를 않는 겁니다. 우선 내 마음에서부터 풍랑이 일기 시작하고 내 생활에 평안이 없어지고 내 신앙생활에 은혜와 덕이, 덕을 끼쳐 나가지 못하고 내가 자만에 빠져있는 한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풍랑을 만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는 제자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갈릴리 바다쯤이야 하는 그런 자만심에 빠졌던 거예요. 대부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이 풍랑도 이런 때에 찾아옵니다. 내가 무엇인가 되었다 싶을 때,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되어질 때, 내가 무언가 이루었다고 생각되어질 때, 사람들이 다 내 말을 들어준다고 생각할 때에, 이때에 반드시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속에서부터 풍랑이 일기 시작해요. 왜? 사람들이 다 나를 따르고 나를 좋아하고 내 말을 들어준다고 생각하는데 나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생각의 방법이 다르지고요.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할까? 왜 내 방식대로 따라주지 않을까? 내 원하는 대로 안 해줄까? 그러면서 자기에게 풍랑이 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풍랑이 일기 시작하면서 가정도 신앙생활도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그래요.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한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순풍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바람이 미미했을는지 모르지만은요, 그러다가 그 사람을 싫어하게 되고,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고, 그 사람을 멀리하게 되고, 그 사람 이런저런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해줘야 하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주는데, 내가 하자는 대로 해야 되는데 안 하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마음에서부터 생활에서부터 흔들리는 이 광풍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선줄로 생각하지 말라. 넘어질까 조심하라. 늘 겸손하라는 겁니다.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이 풍랑을 만난 것은 그들의 자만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워하고 있는 일은 무엇 때문에 어려워합니까?
지금 여러분들에게 일고 있는 풍랑은 어떠한 일로 인해서 여러분에게 풍랑이 일고 있습니까? 이 풍랑이 점점 더 거세지면 광풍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광풍이라면은 중요한 것은요, 그 광풍이 얼마나 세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나에게, 왜 우리 가정에, 왜 우리 교회에, 왜 내 인생에 이 광풍이 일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자만에서 나올 수 있고, 그래야 내 능력, 내 방식만을 고집하지 않고요. 그래야 주님 앞에 더 겸손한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가 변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힘들어하고 우리에게 몰려오는 풍랑은 내 힘으로 내 방식, 내 경륜, 내 경험대로 하려고 할 때에 이 풍랑이 더 거세게 몰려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의 다윗 왕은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사예요. 가장 위대한 전략가고 전술가입니다. 그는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떠한 전투를 해야 되는가, 적군에 따라서 어떠한 전투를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이 전략적으로는 다윗만큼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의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예요. 사무엘하 오 장의 말씀을 보면은 이 블레셋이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하게 개미떼와 같이 이스라엘을 침략해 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때 다윗이 자기가 그 전에 싸웠던 방법, 자기가 다른 나라와 전쟁에서 이겼던 그런 자기의 경험, 자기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블레셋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오기 개미떼같이 편만하게 이 르바임 골짜기에 펼쳐 있는데 내가 저들을 향해서 올라가리까? 아니면 내가 내려가리까? 아니면 내가 옆으로 가야할까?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아, 내가 너와 함께니 너는 올라가라. 저들을 네 손에 붙이노라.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의 전략, 자기의 경험을 다 지켜놓고 하나님이 올라가라는 거예요. 아마 다윗이 생각했을 때 올라갔다가는 금방 패퇴하고 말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경험을, 자기의 전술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올라가라는 대로 올라가서 싸웠더니 블레셋을 보기 좋게 승리했습니다. 이 전쟁에서 패한 블레셋이 그리고 몇 달 후에 다시 쳐들어왔어요. 똑같은 장소에 쳐들어왔습니다. 또 르바임 골짜기에 블레셋이 편만하게 퍼져 있습니다. 이때 다윗이 지난번에 내가 올라가서 이겼으니까 또 올라가야지. 우리 같으면 그러지 않겠어요? 우리의 경험도 있겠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겼으니까 자신감도 있겠다. 근데 다윗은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또 편만하게 펼쳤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이번에 올라가지 말고 뽕나무 숲을 옆으로 가라는 거예요. 옆으로. 옆으로 가라. 지난번 같은 자기 경험을 살리면 우리는 올라가서 잘난 체 하다가 막 승리하다가 막 이번에 두 번째 전쟁에서 보기 좋게 패했을 텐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 자기의 경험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뽕나무 숲을 향해서 가서 옆구리를 쳐가지고 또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래서 사무엘하 오 장, 칠 장, 팔 장을 보면은 그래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가는 곳마다 전쟁에서 이겼더라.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경험과 그의 지식과 그의 노하우와 그의 방법이 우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다윗은 자기의 모든 경험과 방법과 자기의 생각을 다 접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전쟁에서 이겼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성경은 광풍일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함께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수단과 자기가 노를 저었던 그 경험으로 여러 애를 다 쓴 거예요. 우리가 어려운 문제 앞에서 정말 인생의 광풍 앞에서 나 자신의 경험과 능력을 앞세우는 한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보지 못해요. 여러분, 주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도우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는데 내 경험을 앞세우고 여러분 사업을 하더라도 조그만 가게를 하더라도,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목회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목회 지금 뭐 일, 이 년 하셨습니까? 이민 목회도 이제 한국에서 목회한 것보다도 더 이민 목회도 지금 십칠 년, 십팔 년을 하는데요. 아이고, 이민 목회를 했으니까 내 경험대로 내 방법대로 하면은요, 이 목회하는 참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조그만 사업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방식이 있고 여러분의 생각이 있고 노하우가 있지만은요, 내가 그것을 앞세우는 한 그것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내 방법이 앞서니까. 내, 나의 노하우가 더 앞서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한 자의 모습이에요. 오늘 이 배에 분명히 예수님이 타고 계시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이 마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조금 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배에 타고 건너가셨어요. 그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예수님이 행하신 그 능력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방법이 있으니까 예수님이 그 배에 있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식을 앞세우고요, 내 방법을 앞세우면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나를 도우시려고 하는 그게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왜 예수님이 이 배에 계신데 광풍이 일어났을까요? 아까 저는 첫 번째로 제자들의 자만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자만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 말씀 속에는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심오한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만사가 형통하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잘 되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시험도 안 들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긴다고 우리 그렇게 믿잖아요. 근데 예수님 함께 하는데 왜 이 제자들이 이런 광풍에 의해서 죽을 지경에 이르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제가 캐나다에서 목회를 하는데요. 어느 날 우리 교회 성도들과 차를 타고 이 나들이를 갔는데 제가 탄 차가 가다가 말입니다. 펑크 났어요. 펑크가 나니까 어떤 분은 대뜸하기를 에이 뭐 별것 없네, 목사님 타도 차가 펑크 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그 얘기를 듣고 야 그래도 다행이다, 목사님이 타셨으니까 차가 달리다가 펑크 나도 뒤집히지 않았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셔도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 보면은 풍랑이 일어났잖아요. 이 광풍이 일어나서 뒤집어지려고 하는 위험에 처해 있잖아요. 여러분의 가정에 주님이 함께 하셔도 여러분의 가정에 어려움이 생겼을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말입니다. 교회가 풍랑이 일고 교회가 왜 광풍이 나고서 그 교회는 예수님이 안 계신 교회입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에게 주님이 인생, 여러분의 인생 요람에서부터 무덤까지 가는 그 인생에 여러분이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도 여러분에게는 풍랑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어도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더 무거운, 더 많은 십자가가 주어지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으로 더 살면 살수록 우리에게는 풍랑이 더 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함께 하신 이 배에도 풍랑이 찾아온 것처럼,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함께 하셨는데 풍랑이 일어났을까? 함께 하신 예수님께 이 풍랑으로 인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의 자녀들, 이 교회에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우리가 당하는 일로 인하여 주님께 간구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여러분을 멀리 떠서 저 mountain area 산꼭대기에 숨어 계신 주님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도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하는 주님께 여러분의 문제를 주님께 아뢰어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계신 데에 풍랑이 일어난 거예요.
꼬이고 꼬인 문제를 내 방식으로 풀려고 하지 말고 제자들처럼 주님께 아뢰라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사람 찾아다니기에 바빠요. 어떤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카지노 갑니다. 어떤 사람은 문제가 생기면 술집에 가요. 어떤 사람은 문제, 문제가 생기면 집에 안 들어와. 그래갖고 문제 해결됩니까? 퍼 마신다고 문제 해결됩니까? 그러면 해결해야죠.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 문제, 우리에게 어떤 풍랑, 때로는 내가 자만에 빠져서 풍랑이 올 수도 있지만은 그 풍랑이 있을 때 그 풍랑으로 인하여 오히려 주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나중에 뭐라고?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러잖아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래서 우리가 풍랑이 있기 때문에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거고요. 여러분에게 풍랑이 있기 때문에 주님을 찾는 거예요. 너는 내게 나와 기도하며 내, 내, 너는 내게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이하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풍랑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내 마음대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을, 그런 사람은 예수 믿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근데 우리 인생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가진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이 아닙니다. 풍랑 앞에서 우리는 연약하고, 풍랑 앞에서 우리는 눈물을 흘리고, 풍랑 앞에서 우리는 상처를 입고, 이 풍랑 앞에서 우리의 삶의 기반이 행복도 기쁨도 다 때로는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풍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 풍랑을 헤치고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께 우리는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제자들이 성급하게 주님께 간구하자 주님은 말씀으로 바다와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심에 잔잔하여졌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엘에이를 다녀왔습니다. 저는 비행기에 탑승하자마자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비행기에 탄 사람들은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석주 목사가 탄 이상 이 비행기는 안전하게 뜨고 안전하게 날아가고 안전하게 착륙하기 때문에 이 비행기에 탄 사람들은 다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안 탔다고 아멘 안 하시네요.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 비행기는 안전하게 뜨고, 하나님이 이석주 목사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석주, 이석주 목사가 탔기에 이 비행기는 안전하기 때문에 여기 탄 사람들은 저로 인해서, 다신 저로 인해서가 아니라 저와 함께 하신 예수로 말미암아 안전하게. 그래서 사고 안 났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 믿거나 말거나 저는 그렇게 믿, 믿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남편이 남편 방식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자꾸 바람이 일어나죠. 아내가 아내 방식대로 고집하려면 가정에 자꾸 시끄러워지죠.
결국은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게 뭡니까? 자기들의 노하우, 자기들의 경험을 다 내려놓겠다는 거 아니에요? 내려놓을 때에 풍랑이 잔잔해진 거예요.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다는 것은 물론 죽을 지경이지만은 지금까지 내 경험, 내가 노를, 노를 젓고 돛을 내리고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내 방식, 내 방법, 내 생각, 내 고집 다 내려놓겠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풍랑 앞에서 진정한 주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뭡니까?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에서 살아온 것을 내 인생의 진정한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지만은 자기 방식과 자기 노력과 자기 고집과 자기 경험과 자기 것으로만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를 진정으로 믿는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제자들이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내 모든 것을 내려놓겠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니 이 풍랑의 진정한 주권자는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이 뭡니까? 이 풍랑으로 인해서 저가 누이기에 이 풍랑과 물결을 잔잔하게 하는 거 하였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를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이 풍랑 앞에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 없습니다. 왜? 이 풍랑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는, 그래서 예수를 온전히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풍랑이 결코 우리에게 다가올 때는 힘들고 어렵지만은 풍랑이 나쁜, 풍랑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풍랑이 아니라 이 풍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예수께 나오고 이 풍랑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에게 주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